핵심만 쏙쏙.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노집사의 멤피스 한인침례교회 주일 설교 요약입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네, 바로 이 한 문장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고요. 우리가 어떻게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정말 강력한 조언이거든요. 자, 그럼 이 말이 대체 무슨 뜻인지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이게 그냥 좋게 생각하자 뭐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원문을 살펴보면요. 이건 우리에게 전혀 다른 두 가지의 아주 의도적인 행동을 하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볼까요? 선한데 지혜롭다는 것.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건 단순히 착하게 사는 걸 넘어서요. 아주 능동적으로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실천을 의미합니다. 선한 것에 지혜롭다는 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 첫걸음이 의외로 아주 간단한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서로에게 진심으로 따뜻하게 문안하는 것입니다. 와, 근데 이 단어의 원래 뜻을 보면요. 이게 보통 깊은 의미가 아니에요. 원어인 헬라어로 ἀσπάζομαι라고 하는데요. 이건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는 게 아닙니다. 문자 그대로 상대를 내 쪽으로 끌어당겨서 두 팔 벌려 꽉 껴안는 아주 적극적이고 따뜻한 환대를 의미해요. 여기 예시를 좀 보세요. 진정한 문안은 그냥 건성으로 하는 인사가 아니라는 거죠. 나의 동역자, 내가 사랑하는 친구처럼 그 사람의 고유한 가치를 알아주고 구체적으로 불러주는 거예요. 바로 이게 공동체를 단단하게 세우는 지혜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동전의 뒷면으로 가보죠. 악한 데는 미련하라 하는 말. 이건 뭐 바보가 되라는 게 아니라 아주 결단력 있게 분리하고 피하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이 무슨 거창하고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분열을 일으키는 모든 것. 공동체의 이익보다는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관계를 깨뜨리는 모든 영향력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악입니다. 그럼 어떻게 피해야 할까요? 방법은 아주 명확하게 두 단계로 나옵니다. 첫째, 살피라. 그리스어로 σκοπέω인데 마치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이 분열을 일으키는 요소를 아주 면밀하게 주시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 떠나라. ἐκλίνω라고 하는데 그걸 발견했으면 의도적으로 방향을 확 틀어서 그 영향력에서 벗어나라는 거죠. 보이시죠? 이 두 가지 행동이 얼마나 정반대인지. 선에 대한 지혜는 사람을 나에게로 확 끌어당겨서 껴안는 거고요. 악에 대한 미련함은 아예 등을 돌려서 다른 길로 가버리는 겁니다. 하나는 연합, 다른 하나는 분리인 거죠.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있죠. 도대체 우리 사이를 갈라놓고 분열을 일으키는 이 힘의 근원은 뭘까요? 그 보이지 않는 실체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답은 우리가 흔히 악마나 사탄이라고 부르는 단어의 원래 의미에 숨어 있습니다. 원어인 디아볼로스는요, 글자 그대로 분열시키는 자, 이간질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사람들 사이에 무언가를 던져서 관계를 깨뜨리는 존재라는 거죠. 그럼 이 분열시키는 자는 어떤 방법을 쓸까요? 주된 전술은 이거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는 싹 잊게 만들고 이건 내 당연한 권리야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요. 감사를 교만으로 바꾸고 공동체보다는 내 배, 내 욕심을 먼저 채우라고 계속 부추기는 거죠. 옛 교부였던 요한 크리소스톰이 남긴 이 말이 정말 핵심을 찌릅니다. 이 분열시키는 힘은요, 종종 사람들 사이의 갈등을 통해 사람을 도구로 삼아서 아주 교묘하게 공동체 안에서 싸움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나 근원적이고 강력한 분열의 힘 앞에서 그럼 우리는 그냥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이걸 이기고 다시 평화와 연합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점이 나옵니다. 이 싸움은 우리 힘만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의지력만으로는 한계가 분명하다는 거죠. 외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궁극적인 승리의 약속이 주어지는 겁니다. 평화를 가져오는 힘, 즉 평강의 하나님이 결국에는 분열을 가져오는 힘인 사탄을 완전히 짓밟아 이기려 될 거라는 약속이죠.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의 최종 전략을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분열시키는 자가 끊임없이 깨뜨리려고 하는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힘인 평강의 하나님께 의지해서 다시 고치고 회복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승리하는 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틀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나의 관계 속에서, 내 습관과 생각 속에서 내가 두 팔 벌려 더 꽉 끌어안아야 할 선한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는 단호하게 등을 돌리고 떠나야 할 악한 것은 무엇입니까?